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구일 토요일입니다. 아, 날씨가 너무 쨍쨍해서요. 아, 저는 지금 모자를 쓰고 <laughs> 장갑을 끼고 나왔습니다. 어쩜 이렇게 햇살이 쨍쨍한지, 아, 너무 햇살이 뜨거워서 저는 이 햇살이 반갑기도 하면서 조금 걱정이 되고 그렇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이 햇살 적응을 다 해서 내보내고 싶은데 그렇게 해줄 수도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에다가 그늘막을 해놓을 수도 없는 상황이라 오늘 같은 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바람이 불지 않는다 그러면 괜찮을 텐데요. 아, 바람이 언제 불었다가 언제 그칠지 모르잖아요. 이 잘못 해놓으면요, 다육이들 얼-, 얼굴을 더 상하게 하거나, 특히나 요렇게 좀 목대가 가늘고 지금 멘도사인데요. 얘를 조금만 살짝 건드리면요, 목대에서 자구들이 똑똑 그냥 떨어지기도 하더라고요. 연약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죠. 요런 아이들이 문제가 생겨서요. 아, 조금 살짝 걱정이 되기는 합니다. 그래도 겨울에, 한겨울에 조금씩 내보냈다가 들어왔다 하는 아이들이 중간중간 섞여 있어서 반반이에요. 햇살이 쨍 하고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아니면 구름이 <laughs> 좀 껴서, 껴서 왔다 갔다 하는 봄 햇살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와, 진짜 춥습니다. 아, 춥습니다. 어저께 날씨가, 어머 세상에, 냉해 입었다. 어떻게 하면 좋아. 너무 이뻤던 아이인데 여기 아이가 놀리하트인데요. 얘를 까먹고 있었네요. 어저께 영하 사 도로 떨어졌었잖아요. 다른 아이들은 다 안으로 들여놓고, 어, 좀 약한 아이들은 그 라울이나 로치나 이런 아이들을 제가 데, 다시 데리고 와서 너무 약한 아이들이라, 어, 좀 힘들어 할까봐 제가 들여놓기를 했었는데요. 여기 있는 롤리하트는 제가 겨울에 여기 바깥에 내놓고도 했었기 때문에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많이 힘들었나 봅니다. 아, 생장점은 괜찮은데요. 겉에 입장을 많이 떨어뜨릴 것 같으네요. 아이고, 안타까워라. 요렇게 다육이가 많아서 제 눈을 피해서 좀 냉해도, 냉해도 그 다음에 이 뭐라죠, 뭐라고 해야 될까요? 햇살에 타는 곳도 있을 수 있습니다. 댓글에 보니까 이 그늘막이나 이런 걸 해놓지 않아도 타지 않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셨어요. 처음부터 네, 제가 너무 빨리 움직였나요? 처음부터 천천히 한번 움직이면서 이야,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위치상 밑에는 어떻게 그늘막을 조금 해줄 수도 있다던가 뭘 되는데요. 할 수도, 하라 그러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얘네들의 관리를 그냥 다 안 해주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위쪽이나 절반 이상이, 절반보다 좀 더 되죠. 위에 그늘막을 해줄 수 있는 공간이 마땅하지가 않아요. 위에 지지대를 세운다거나 뭐 이런 게 되질 않고요. 여기 위에다가 뭐 꼬지를 좀 살짝 얹어가지고 모기장이나 이런 걸 해놔도 되겠죠. 근데 제가 최대한, 어, 바깥에서 봤을 때 눈에 띄지 않게끔 하려고 치렁치렁하게 다는 걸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다육이들이 이렇게 내놓으면 처음에는 탈 수 있어요. 저희 집에서 오랫동안 살지 않았던 요런 애들, 요번에 데리고 왔던 요런 애들 중에서 햇살에 연약한 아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런 아이들은 살짝 탈 수도 있어요. 근데 죽을 만큼 완전히 까맣게 타서 죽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면 저는 <laughs> 그냥 예방접종 맞았다 생각을 하고 걔네들이 좀 타서 그 입장이 사라지길 때까지 좀 기다리기가 예쁘지 않아서 그렇죠. 그게 좀 지나고 나면 다음번에 뜨거운 햇살에서는 좀 덜 탄다는 거죠. 그게 자꾸 반복이 되니까 얘네들을 그냥 놔둬도 어, 반나절씩 보여주는 햇살이라 그럴 수도 있겠지만 크게 많이 타는 일은 많이 없습니다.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매 해마다 어, 본보기식으로 타는 아이들이 있기는 있어요. 중간에 달리, 특히나 이제 중간에 달려있는 아이들 중에서 그런 게 있기는 한데요. <laughs> 어, 뭐 괜찮다 <laughs> 생각을 하고 저는 그냥 키웁니다. 그러니까 농장 같은 데서 제가 만약에 판매 위주를, 위주로 한다고 한, 하면요, 그렇게 키울 수가 없겠죠. 그냥 놔뒀다가는 얘네들의 상품에 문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다 덮어주고 그 다음에 좀 약간 온화한 날씨 속에서 키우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예쁘게 키우려고 하는 것도 있고 얘네들이 좀 강하게 크는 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조금의 타는 거는 그냥 감수하고 키우는 겁니다. 어, 저, 제가 데리고 온다고 해서 여기 제가 키우는 모든 화분의 절반 이상을 한 번에 데리고 오는 건 아니잖아요. 조금씩 이제 들여놓잖아요. 이제 그러면 여러분들은 타는 게 너무 싫다고 하시면 그늘막을 조금씩 해주시면서 한 열두 시부터 두 시 사이? 어, 그때 그늘막을 해주면서 그 그늘막을 한 삼십 분 단위로 조금씩 줄여가면서 적응시키면 충분히 그늘막 없이도 크는 걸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예외적인 아이들이 있기는 하죠. 예외적인 있는 아이들은 뭐 옵투샤나 아예 햇살을 많이 요구로 하지 않는 아이들은 물론 그렇게 해주면 싫어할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의 아이들은, 다육이들은 햇살을 많이 보고 노지 생활을 하는 야생화 같이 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괜찮다고 봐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키우시는 분들의 마음에 달렸다고 봐요. 애들은 적응하기 나름이라고, 얘네들은 어떻게 키우냐에 따라서 조금씩 뒤어가면서 아니면 냉해도 살짝살짝 입혀가면서 온도를 더 낮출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키워요. 근데 제 생각과 달리 음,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키우는 거. <laughs> 그냥 방목이죠, 저는. 근데 여러분들 만약 곱게 키우시는 분들 보면요, 정말 대단하세요. 추울 때 더울 때 그늘막에, 그 다음에 뭐 바람을 쐬, 그 선풍기 바람까지도 씌워준다고 하시니까 저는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있어요. 그냥 바깥에 내놓은 걸로 음, 일달랑 맺고 얘네들이 좀 잘 자라주길 바라고요. 올해만큼은 비 오는 걸, 이제 비가 작년에 비 오는 걸 보면 막 들이치면서 오는 거잖아요. 막 그랬어요. 이렇게 사선으로. 원래 여기 난간 보여드리는 난간 쪽에서는 전혀 빗물을 많이 먹지 않는데요. 작년에는 비가 사선으로 오는 비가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여기서 피해본 아이들이 많았었거든요. 죽은 아이들도 많았고 얼굴이 이뻐지지 않은 아이들, 여기 보세요. 얼굴 안 이쁜 아이들 많죠. 그런 아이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 요번만큼은 자리 변경을 좀 해주면서 물을 너무 많이 먹는 쪽 아이들을 조금씩 이동해주는 걸 해볼까 합니다. 그 정도는 제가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오늘따라 여기 있는 머니메이커가 얼굴에 생장점에 상처는 많아도요, 밖에 내보내 놓으니까 얼굴 형태나 색감이 너무 좋아졌습니다. <laughs> 밖에 나가니까 좋다 좋다 하나 봐요. 근데 어저께 너무 날씨가 영하 <coughs> 죄송합니다. 영하 사 도까지 내려가니까요. 이쪽에 있는 많이 추워요. 바깥쪽에 이렇게 뭐 벽이 있거나 이런 바람을 막아주는 게 없어서, 그래서 요 아이는 안으로 들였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그냥 놔뒀는데요. 냉해 입었다던가 크게 이런 게 없어요. 여기 있는 춘맹 같은 경우도 얘도 좀 살짝 조심해야 되는 아이인데 그냥 놔뒀었고요. 여기 잇꽂이를 키우는, 어, 러블리 로즈 같은 경우도 바깥에 나와서 얼굴이 더 좋아졌죠. 입장도 정말 통통합니다. 요번 해에 유난히 러블리 로즈가 미모를 더 드러내는 것 같아요. 이쪽은, 어, 도로가 있는 쪽이라 아무래도 조금 더 시끄럽죠. 여기 있는 바깥에 있는 아이들을 건강하고요. 이 꼬지들도 물을 이제는, 어, 사 일에 한 번, 삼 일에 한 번씩 챙겨주면서 하니까요. 얼굴이 다시 형태가 돌아오고 색감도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이제 바깥에 내놓고 있으니까요. 너무 이뻐지는 것 같고, 제가 얘를 추, 어, 춥스가 아닐까라고 키웠는데요. 아무리 봐도 레티지아나, 어, 매직젠 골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죠? 잔털이 별로 없고 까칠한 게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아니네요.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있는 아이들 아, 여기도 정리를 해서 다른 곳으로 옮겨주고 이런 걸 해야 될 텐데 전혀 또 그런 걸 못하네요. 그리고 여기에 제가 잘 못 키운다는 요 아이도 안으로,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다 안으로 들였어요. 흑법사도 그렇고 여기 메두사인데요. 제가 얘를 꼭 키워보고 싶었습니다. 색감이 너무 이뻐서 얘를 기대를 하고 삼천 원짜리 아이 하나를 데리고 왔거든요. 삼천오백 원인가? 되게 작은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요. 저면관수 해주고 바깥에 내놓으니까 크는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웅동자 금도 안에 들여놨어요. 얘가 물 반응도 너무 자주 잘했고, 그 다음에 얘가 다른 아이들보다는 냉해에는 좀 약한 것 같더라고요. 혹시나 잎장을 후두둑 떨어뜨릴까 봐 무서워서 안으로 들여놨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려운 아이들은 이렇게 관리를 해주, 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게 있어서 어려운 아이들은 또 있습니다. 여기에서 뭐 저쪽 끝에서부터 보면 치솔송이나 이런 아이들은 그냥 놔뒀고요. 어려운 여기에 라울 쪽 두 아이랑 여기 있는 로치랑, 로치 맞죠? 로치랑 여기 있는 적기성은 어, 만약에 저희 집에서 계속 케어해 왔던 아이 같으면 그냥 놔뒀을 텐데요. 데리고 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아요. 적기성 너무 이쁘죠? 완전 꽃다발 같은 송이 그 모양입니다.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여기도 들기가 힘든데. 너무나 이쁜 꽃송이죠. 적기성을 어쩜 이렇게 잘 키워 놓으셨는지 경매로 받은 아이입니다. 저도 예전에 겨-, 적기성을 키웠어요. 적기성 화제, 그 다음에 화제금, 그럼 그 다음에 사과 불꽃축제인가? 이렇게 해서 어, 얘를 키웠었는데요. 아, 이쁘죠. 이쁜 아이인데 은근히 얘는 까칠합니다. 이렇게 예쁘게 키우는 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약간 연명하면서 키우는 거는 그럭저럭 되는데요. <laughs> 요렇게 수형을 갖춰가면서 키우는 게 쉽지 않습니다. 얘는 꽃대가 올라오는 것도 생장점 중앙에서 이렇게 올려요. 그리고 나면 좀 띄엄띄엄한 잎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번에 꽃대가 올라온다 그러면 바짝 잘라주고 자구를 기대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 요런 수형을 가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얘도 지금 첫물을 주지 않은 상태입니다. 뿌리 상태가 나쁘지 않았고 좋아서, 좋았습니다. 좋아서 분갈이 해준 지가 목요일인가 수요일인가 목요일에 해줬어요. 아니요, 목요일에 해준 것 같아요. 목요일에 해줘서 얘는 월요일날 바로 첫물을 한번 주고, 지금 잎장에 크게 힘이 없거든요. 어, <laughs> 물을 주고 힘이 얼마만큼 들어오는지 보려고요. 작은 아이를 데리고 오려고 했는데 데리고 와보니 <laughs> 이렇게 집에 도착했는데 이렇게 큰 아이가 올 줄 몰랐습니다. 아, 화면상에 센티를 재어주는 곳도 있, 있잖아요. 근데 <laughs> 그 센티가 믿을 게 못 돼서요. 어떤 때는 아, 어느 정도 큰가 보다 했는데 도착하면 작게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요. <laughs> 어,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이쁜 박공긴 같은 어, 꽃다발 같은 이런 수형이 와서 너무나 기대되고 예쁩니다. 진짜 잘 키워보고 싶습니다. 요런 아이는 차라리 꽃대 안 올리고 요대로 그, <laughs> 요대로만 그냥 자구도 안 생긴다고 해도 요 얼굴을 유지하면서 그냥 키우는 것도 멋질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잘 안 되겠죠? 조만간 꽃대가 올라올 겁니다. 또 너무 대품이라서 걱정되는 아이가 여기에 있는 춘맹금입니다. 얘가 어리, 어려서요. 이렇게 얼굴이 큰 것 같아요. 여기에서 달달 묵혀주면 얼굴이 좀 줄이고 요대로의 빛감을 유지하고 얼굴 형태도 잎장만 좀 짧아지고 짤뚱해지면요. 정말 이쁠 것 같아요. 근데 얘가 웃자란 상황도 있고, 아, 얘도 은근히 예쁘게 키우기가 힘든 아이인데요. <laughs> 저, 저는 그래요. <laughs> 근데도 포기 못하고 데리고 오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춘맹금은 가격대가 그렇게 비싸지 않았어요. 물론 경매를 받아서 <laughs> 싸게 데리고 오기도 했지만요. 생각보다는 음, 가격대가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요 아이를 데리고 와서 얼마나 좋았던지 이렇게 풍성한 아이를 키우는 게 너무 좋았거든요. 저는 춘맹을 너무 좋아하지만 춘맹을 예쁘게 지금 키우지 못하고 있어요. 아, 똑같이 저기 앞에 있는 아이의 얼굴도 요 아이처럼 예쁘게 된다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처음에 저 아이도 요런 아이처럼 제가 한 이, 삼 년은 키웠었는데요. <laughs> 화분이 오래되면서 쟤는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웃자라기 시작하면서 얼굴이 좀 밉게 된 것 같습니다. 쟤도 커팅이 좀 필요하고 얘도 자라면서 아마 목대가 길어지면 커팅을 해가면서 키워야 할까요? 음, 지금은 그냥 예쁨을 바라봅니다. 아, 진짜 얼굴 커요. 얘를 저번에 다른 이름으로 부르면서 이랬는데요. 얘가 데룰루입니다. 데룰루 지금 얼굴이 겨울 동안 너무 많이 커져가지고 너무 잘 자라줘서요. 지금 얼큰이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와, 너무 이쁘죠? 저는 너무 묵둥이로 해서 얼굴이 작아진 아이들보다 요렇게 큼지막하지만 단수 간격 차이가 좀 약간 비례적으로 예쁘잖아요. 균형 있게 자라잖아요. 이런 얼굴들을 참으로 좋아라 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이뻐요. 잎장도 너무 얇지 않고요. 물을 주면 주는 대로 다 물을 받아 먹어서 이렇게 통통하게 자랄 수가 없습니다. 요 아이가 작년까지만 해도 처음에 데리고 올 때 얘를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지금 데리고 와서 키우는 건데요. 다 실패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는 추운 날씨에 데리고 와서 요렇게, 어, 관리를 하니까요. 어, 적응 너무 잘하고 겨울에도 너무 잘 크는 아이인 것 같아요. 하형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너무 이쁘게 잘 크고요. 아, 요 아이 진짜 관리 잘해서 따글따글한, 어, 그런 아이로 키워보고 싶어요. 약간 생김새가 누구랑 많이 닮았다 싶기도 하고 어쨌든 너무나 이쁩니다.
유난히 눈에 쏙 들어와서 예쁨을 받는 아이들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얘는 처음 내 데리고 올 때부터 얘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도 너무 이쁘더라고요. 패러독스도 여기에서 햇살 많이 보는 곳에다가 놔둬도 되는 만큼의 햇살 좋아하는 아이고, 얘도 웃자라는 성향이 좀 있어요. 그런데요, 지금 얘는 햇살 적응이 꼭 필요한 아이입니다. 데리고 온 지도 얼마 안 됐는데다가 이 여기 베란다 안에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를 햇살 없는 곳에서 계속 있었어요. 찬바람만 유지시켜주고 온도에만 적응을 시켜놓은 아이라서요. 혹시나 타기라도 할까봐 얘는 베란다 이쪽에서 좀 놔두다가 한 달 정도 있다가 다른 곳으로 가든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 아직까지 정리가 다 덜 된 상태로 자리가 없기도 해요. 꽃대가 유난히 이쁠 것 같아요. 한 송이 <laughs> 그냥 놔두고 꽃을 다 피는 것까지 보고 자르려고 합니다. 저는 꽃대도 그냥 올라오면요, 어, 애지간한 거는 꽃대를 한 두 개 거진 절 삼분의 이 정도 필 때까지 그냥 놔둡니다. 어, <laughs> 저 꽃대 보는 것도 좋아라 하거든요. 꽃대가 올라오는 이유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딱 보고 벌레가 끼지 않는다 그러면 저는 지켜보는 위주로 보고 있어요. 얘는 이제 꽃대가 피면 더 이쁠 것 같아서 기대하면서 보는 아이입니다. 패러독스 똥똥하고 예쁘게 잘 자라주길 바라봅니다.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게 염자 종류나 뭐 요런 아이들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얘가 청구지묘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옛날 다육인 것 같아요. 얘가 오래된 다육이지 않나 싶은데요. 수형이 너무 이뻐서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습니다. 얘에 대해서는 좀 염자를 보면 되지, 염자를 대신하는 거다 이렇게 하면서 안 데려오려고 <laughs> 그렇게 노력을 했었는데요. 얘를 막 데리고 오기 <laughs> 올 수밖에 없었어요. 얘가 삼천 원인가 가격대도 저렴, 저렴합니다. 얘는 경매를 받지 않아도 가격대가 많이 저렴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에 대해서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너무 예쁜 수형입니다. <laughs> 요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한번 군생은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지금 한번 지금 물을 전혀 먹지 못했어요. 얘도. 그래서 요 아이도 적기성이랑 같이 왔던 아이 같은데, 아니야, 적기성이랑 같이 왔던 아이 같은데 요 아이가 지금 물을 못 먹은 상태로요. 얘도 월요일 날 물을 잔뜩 주고 바깥으로 내보낼까 하고요. 내일 찾아오는 새벽의 온도가 영하 일 도가 있습니다. 그러면 영하 이 도, 삼 도까지 또 떨어져요. 그러면 이제 여기 위에 있는 아이들, 오늘 보니까 여기 있는 아이들이 전혀 냉해를 입지 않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런 아이들은 뿌리도 어, 나쁘진 않았지만 실뿌리 같은 아이들이었고 물도 못 먹어서 아, 너무 추운 데는 내보내기가 그래서요. 내일이 지나고 나면 내일 오후부터 바깥으로 내보낼까 하고요.
맨 밑에 여기 지금 요 난간 청구지면 너무 이쁘죠? 밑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 난간에 있는 아이들 쪽으로 보낼까 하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지금 햇살 적응이 필요하고 너무나 햇, 햇볕에 익숙하지 않은 얼굴들입니다. <laughs> 네, 그냥 내보내면 바로 타버릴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얘는 레드벨벳은 분갈이를 다시 했어요. 하나 한쪽이 뽑히는 것 같아서요. 그 아이들을 다시 이제 얼굴 배치를 다시 해서 다시 꽃같이, 그러니까 한 그 화분 안에서 자라는 아이들처럼 분갈이를 요리조리 다시 한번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황홀한 연꽃이 많이 웃자라서 있어요. 제가 또 황홀한 연꽃을 많이 못 키우거든요. 요 아이를 잘 키워보려고 다른 아이들을 추가로 해서 기존에 있는 아이랑 합식을 해줬는데요. 겨울 동안 웃자라서 지금 잎장이 길어진 상태입니다. 요런 아이들도 햇살 관리를 잘해야 돼요. 오전 햇살에 두고 햇살 적응하면서 얘는 그냥 어려운 아이라 그냥 계속 여기에 둘까도 생각을 해봅니다. 빵빠레도 숨어서 정말 많이 컸더라고요. 얘도 진짜 작았거든요. 요렇게 다육이들 오늘 햇살 적응 시켜가면서 어, 있다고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또 밤에 또 힘들어 할까봐 옮겨줬던 아이가 여기 보이는 당인금이랑 저쪽에 보면 호빗도 있고 당인도 있죠. 요쪽에 아이들도 안에서 보내기 했어요. 그리고 제게 있어서 어려운 아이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키우시는 것 중에서 좀 까칠하다 하는 아이들은 좀 온도가 너무 내려갈 때나 뭐 이런 거는 좀 피해 주시고 집에 적응을 잘 하게끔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 어저께 얘네들 대피를 너무 잘 시켜줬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왜냐면 너무나 어려워서 제게 있어서 다른 분들은 너무 잘 키우시는데 제가 유난히 못 키우는 거는 뭔가 너무 관리가 소홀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고요. 올해 조금 더 물 관리를 신경을 써주면서 얘네들 입장 유지를 해줄까 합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너무 냉해를 잘 견딘다고 놔뒀더니 얼굴의 입장을 너무 유지를 못 시키고 키우는 것 같아서 올해는 온도를 적당하게 <laughs> 맞추면서 얼굴 유지하는 걸 하고요. 일 차에 들어와야 할 아이들 깔끔하게 포기를 하고 노숙을 포기를 하고 들어와야 할 아이들 이 차, 삼 차, 사 차까지 나눠서 드릴 수 있는 아이들은 들여놓고 조금 더 할 수 있는 아이들은 하고 이런 것도 어 좀 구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얼굴이 대체적으로 커서 다음번에 자리 주는 것도 약간 고민스러워요. <laughs> 고민스럽습니다. 저희 집에서는 요렇게 햇살이 제일 윤, 어, 무난하게 적게, 그러니까 들어와도 너무 뜨겁지 않은 직광이 아닌 아이들 위치가 있어요. 요러기에 그리고 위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는 실외기 때문에 실외기 위쪽이 옆쪽이라서 햇살이 또 금방 질 거예요. 열두 시 반 정도면 지금은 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또 실외기 바로 위쪽은 더 짧게 집니다. 열두 시에서 이제 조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열한 시 반 뭐 이렇게 되면 없어질 거예요. 이런 걸 나눠서 햇살 적응을 할 수 있는 부분에서는 놔뒀다가 그 다음에 햇살이 더 많이 들어오는 곳으로 옮겨주고 이런 적응을 시킨 다음에 노지에서 그냥 햇살 적응 다 했던 아이들은 그늘막 없이도 크는 것도 그럭저럭 잘해주는 아이들입니다. 저는 이렇게 영상에 두서없이 이야기한 것 같은데요. 오늘은 햇살 적응이나 저, 제가 차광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도 <laughs> 말씀을 드려보고요. 오늘 요렇게 다육이 관리를 한다라고 얘기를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다육이를 옮기거나 이런 거는 잘 하지 못할 거예요. 식구들이 있어서. 그거는 아무래도 월요일 날부터 다시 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여러분도 오늘 주말이라서 가족분들과 함께 지내기도 하고 이렇게 하실 것 같은데요. 다육생활도 즐겁게 보내시고 가족분들과 행복하고 맛난 것도 드시면서 월요일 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